안녕하세요. 창의로운 집콕놀이 꾸러미 컴퓨터 사고력이 쑥쑥 세균잡기 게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컴퓨팅 사고력입니다. 세균잡기 게임을 하면서 컴퓨팅 사고력과 알고리즘에 대해 알아보고 컴퓨팅 사고력을 높여봅시다. 첫 번째, 컴퓨팅 사고력 알고리즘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 두 번째, 세균잡기 게임 방법에 대해 알아봅시다. 세 번째는 세균잡기 게임을 함께 해봅시다. 컴퓨팅 사고력이란 무엇일까요? 컴퓨팅 사고력은 실생활의 모든 영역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을 간단하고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모두를 위한 생각의 기술입니다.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컴퓨터가 처리하는 것처럼 합리적이고 효율적으로 문제 해결에 가까워지는 방법을 생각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알고리즘이란 무엇일까요? 알고리즘이란 컴퓨팅 사고력의 한 방법으로 어떤 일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순서대로 표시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순서인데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하는 행동의 순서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나요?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하는 행동도 일정한 순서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알고리즘 활용 예시를 보며 어떻게 움직여야 효율적이고 문제 해결에 맞게 움직이는 것인지 그 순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알고리즘 활용 예시 첫 번째입니다. 양치질을 하는 알고리즘, 즉 양치질을 하는 방법인데요. 일. 칫솔에 치약을 바른다. 이. 입속에 칫솔을 넣는다. 삼. 양치질을 한다. 사. 입을 헹군다. 잘 생각해보면 이 순서대로 양치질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칫솔에 치약을 바르지 않고 입속에 먼저 넣는다든지 아니면 입을 헹군 다음 양치질을 하고 그냥 간다면 제대로 된 양치질이라 할 수 없겠죠. 이렇게 양치질이라는 목표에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다가가기 위한 순서가 바로 알고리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알고리즘 활용 예시 두 번째를 살펴보겠습니다. 자판기 음료 구입하는 알고리즘입니다. 일. 자판기에 지폐나 동전을 넣는다. 이. 선택할 수 있는 음료가 자판기에 표시된다. 삼. 원하는 음료를 선택한다. 사. 선택한 음료가 나오고 거스름돈이 나온다. 어떻게 보면 아주 당연한 행동입니다. 돈을 넣지 않으면 원하는 음료를 선택할 수 없겠죠. 이 알고리즘의 순서를 섞어버린다면 우리는 자판기에서 음료를 구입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만큼 알고리즘이라는 것은 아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당연하면서도 효율적인 컴퓨팅 사고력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화면을 멈추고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 생활 주변에서 하는 활동을 알고리즘으로 생각해보고 만들어 봅시다. 예를 들면 김밥 만들기나 샌드위치 만들기 또는 머리 감기나 세수하기 같은 활동을 알고리즘을 적용하여 순서대로 나타내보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세균잡기 게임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세균잡기 준비물에 보면 세균잡기 게임 방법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화면을 멈추고 게임 방법에 대한 글을 읽고 영상을 보면 더 잘 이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세균잡기 게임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비닐을 벗기면 이렇게 세균잡기 게임이라는 종이가 나옵니다. 이 종이를 펼치면 어, 각종 카드와 세균잡기 게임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기 전에 이 세균잡기 게임 방법 설명을 읽고 동영상을 본다면 좀 더 쉽게 게임 내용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세균잡기 게임에는 세 가지 종류의 카드가 나오는데요. 자, 첫 번째는 이 미션 보드입니다. 이 미션 보드는 일 번부터 이십사 번까지 칸이 그려져 있는데요. 이 칸에 세균을 놓고 실제로 어, 칸을 움직이면서 세균을 잡는 미션을 해결하는 카드입니다. 자, 두 번째는 명령 카드인데요. 이 명령 보드 안에는 초록색, 파란색, 주황색 명령 보드가 있고, 이 각각의 칸에는 초록색은 초록색 세균을, 파란색은 파란색 세균, 주황색은 주황색 세균을 잡는 명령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카드가 세 개가 있는데요. 이 각각 화살표로 그려져 있지만 이 파란색 카드를 보면 파란색 화살표 안에 흰색 화살표가 한 개가 있습니다. 빨간색 화살표 안에는 흰색 화살표가 두 개가 있고요. 노란색 화살표에는 흰색 화살표가 세 개가 있습니다. 이 말은 파란색 카드는 한 칸을 움직일 수가 있고요. 빨간색 카드는 두 칸을 움직일 수가 있고 노란색 카드는 세 칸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잡기 카드인데요. 이 잡기 카드는 세균을 잡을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출발에서부터 움직여서 여기 칸에 세균이 있다면 이 잡기 카드를 사용해서 세균을 잡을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초록색 세균, 파란색 세균, 주황색 세균, 이 세 가지 세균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간단하게 선생님이 예시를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초록색 세균을 선생님이 칠 번 칸에 놓겠습니다. 자, 초록색 세균을 칠 번 칸에 놓고 출발에서부터 이 초록색 세균까지 가는 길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앞으로 세 칸 가서 오른쪽으로 한 칸. 두 번째는 앞으로 두 칸 가서 오른쪽으로 한 칸 가서 다시 앞으로 한 칸. 세 번째는 앞으로 한 칸, 오른쪽으로 한 칸, 앞으로 두 칸. 네 번째는 오른쪽으로 한 칸, 앞으로 세 칸입니다. 자, 이 중에서 선생님은 앞으로 세 칸, 오른쪽 한 칸을 선택할 건데요. 앞으로 세 칸을 가면은 이 세 칸을 앞으로 가기 때문에 이 노란색 화살표를 쓸 수가 있겠죠. 앞으로 가니까 화살표 방향이 앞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요. 앞으로 세 칸 가서 오른쪽으로 한 칸 가죠. 한 칸 가니까 이 파란색 화살표를 쓰는데 오른쪽으로 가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화살표를 표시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앞으로 세 칸, 오른쪽으로 한 칸 갔기 때문에 이 세균이 있는 곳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세균을 잡아야겠죠. 세균을 잡을 때는 이 잡기 카드를 써서 세균을 잡아줍니다. 자, 이렇게 게임을 하면 됩니다. 게임 내용은 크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자, 앞으로 세 칸을 가기 위해서 선생님이 노란색 카드를 썼는데요. 자, 그렇다면 앞으로 세 칸을 가는데 이 파란색 카드를 세 개를 써서 앞으로 이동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한 칸을 갈 때 오른쪽으로 파란색 카드를 한 칸을 쓰고 잡기 카드를 사용을 해도 똑같이 앞으로 세 칸, 오른쪽으로 한 칸을 가서 세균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위에 있는 방법과 밑에 있는 방법의 차이점이 뭐냐면, 위에 있는 방법은 카드를 적게 썼고 밑에 있는 카드는 카드를 많이 썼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 게임에서는 둘 중에 어떤 방식을 선호하냐면 위에 있는 카드를 적게 쓰는 방식이 좀 더 어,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같은 결과를 가지고 오더라도 밑에 카드를 많이 쓰는 방법보다는 카드를 적게 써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쪽으로 우리가 알고리즘을 짜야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선생님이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내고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록색 세균 하나는 칠 번, 두 번째 초록색 세균은 십 번, 파란색 세균은 십칠 번, 두 번째 파란색 세균은 십사 번, 세 번째 주황색 세균은 일 번, 두 번째 주황색 세균은 사 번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놨을 때 먼저 우리가 어, 초록색 세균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록색 세균 아까 했죠? 앞으로 세 칸 먼저 갔기 때문에 어, 세 칸을 이동하는 화살표를 위로 향하게 하고, 오른쪽으로 한 칸을 이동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한 칸 가는 파란색 화살표 방향에 주의해서 놔주세요. 자, 그리고 이 세균이 도착했으면 잡아야 되니까 이 잡기 카드를 씁니다. 그럼 첫 번째 세균은 잡았죠. 자, 두 번째 세균을 잡아야 되는데 두 번째 세균도 한 칸, 두 칸, 세 칸입니다. 세 칸 가니까 또다시 세 칸 가는, 오른쪽으로 세 칸 가는 화살표를 쓰고 바로 도착을 했기 때문에 세균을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죠. 자, 두 번째 이제 파란색 세균 잡아보겠습니다. 파란색 세균을 잡기 위해서는 파란색 명령 보드에다가 카드를 놔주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앞으로 한 칸, 오른쪽으로 한 칸 가면은 바로 세균이 나타나죠. 오른쪽으로 한 칸 가면 세균이 나타나니까 이 잡기 카드를 사용해서 세균을 잡아줍니다. 두 번째, 앞으로 두 칸, 앞으로 두 칸 가면은 이 빨간색 화살표 쓰면은 되겠죠. 두 칸 가니까. 아, 오른쪽으로 두 칸, 오른쪽으로 두 칸 갔다가 위로 한 칸, 위로 한 칸 가면은 위로 한 칸 가면 또 파란색 세균이 나오니까 이렇게 잡기 카드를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빨간색 칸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입니다. 네 칸인데 이 네 칸을 표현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빨간색 화살표를 두 개를 써서 네 칸을 만드는 거고요. 두 번째는 노란색 카드 하나, 파란색 카드 하나를 쓰는 겁니다. 자, 그런데 빨간색 카드는 많이 있고 노란색 카드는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노란색 카드를 아끼고 빨간색 카드 두 개로 어, 앞으로 네 칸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네 칸을 가면은 바로 세균이 나타나기 때문에 잡기 카드를 씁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 자, 세 칸 갔죠. 세 칸 갔으니까 이 남은, 마지막 남은 오른쪽 세 칸 가는 노란색 화살표를 쓰고 바로 잡기 카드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어, 미션을 모두 해결했는데 어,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제는 이 미션이 제대로 되었는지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초록색 세균을 잡으러 가겠습니다. 위로 세 칸, 한 칸, 두 칸, 세 칸, 그리고 오른쪽으로 한 칸 가면은 세균이 나오니까 잡기 카드를 써서 세균을 잡고요. 자, 여기서 다시 오른쪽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 가서 세균이 나타나니까 잡기 카드를 써서 또 세균을 잡아줍니다. 자, 알고리즘이 제대로 형성이 되었죠. 자, 두 번째. 자, 파란색 카드 앞으로 한 칸, 오른쪽으로 한 칸 가면은 잡기 카드를 사용해서 세균을 하나 잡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두 칸, 위로 한 칸 가면은 또 파란색 세균이 나오니까 잡기 카드를 써서 세균을 잡습니다. 자, 이것도 알고리즘을 순서대로 제대로 잘 나타냈습니다. 자, 마지막. 자, 주황색 세균 앞으로 네 칸입니다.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세균이 나타나서 세균을 잡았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세 칸, 한 칸, 두 칸, 세 칸 가서 세균이 나타나서 세균을 잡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모든 세균을 잡았고, 어, 선생님이 보기에 이 알고리즘도 가장 적은 카드를 사용해서 어, 세균을 잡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어, 어떻게 이 세균을 잡을 건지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하고, 자, 선생님이 이 뒤에 어, 미션을 세 가지를 줄 거예요. 미션을 세 가지를 주면은 어, 화면을 멈추고 미션대로 세균을 배치를 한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직접 어, 알고리즘을 어, 만들어서 세균을 한번 잡아볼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사실 방향은 이것이 정답은 아니고 여러 가지 정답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위로 먼저 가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먼저 갔다가 위로 갈 수도 있고, 네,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만의 답을 찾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 집에서 어, 깝깝하게 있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같이 컴퓨팅 사고력을 어, 증가시키는 이런 세균잡기 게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슬기롭게 어, 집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합니다. 네, 이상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